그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헌신적으로 일에 매진할 만큼, 그 뭔가를 내려놓더라도 일에 매진할 만큼 지금 결국엔 하고 계신 일이 매력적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그런 면에서 이 그 닥터브로너스에 대해서 약간 왜 이 브랜드가 이렇게 매력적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
뭐 예를 들어서 지금 비콥이라는 이런 어떤 뭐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임팩트를 가진 회사를 평가하는 곳에서 백칠십칠 점 팔 점이라는 높은 점수도 받고 했는데, 네.
네, 네. 그 혹시 닥터브로너스 아시는 분 계세요? 혹시 아, 네. 서- 써보신 분들 계시죠? 네네네. <laughs> 그래서 닥터브로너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말씀드리자면요. 저희는 올해 백육십일 년이 된 비누를 만드는 브랜드 가문이고요. 이게 약간 피앤지나 뭐 존슨앤존슨이나 뭐, 뭐 센카 이런 데는 뒤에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기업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 브랜드는 정말 그 뒤에 마이크 and 데이비드 브로너 이런 그런 사람이 만든 그 브랜드예요. 저희의 그 주력 제품은 비누고요. 예, 그거 외에도 지금은 스킨이니 뭐 밤이니 뭐 로션이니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들이 나와 있어요. 근데 저희는 다 유기농으로 식물성 오일로만 만들고 있고, 그리고 아무래도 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이분들은 전혀 마케팅에 돈을 들이지 않고 계세요. <laughs> 예, 그렇기 때문에 상업적인 광고도 단 한 번도 하지 않으셨거든요. 지금 미국으로, 지금 본사는 샌디에고에 있고요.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 있고, 단 한 번도 육십 년 동안 상업적인 광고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난 십구 년 동안 그 천연 물비누 시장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, 네, 그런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그 비콥에서 저희가 백칠십칠 점 팔, 네, 백칠십칠 점 팔 점이라는 그 큰 점수를 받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이 비콥에서는 어떤 일을 하냐면요. 제가 만약에 저는 비콥의 인증을 받고 멤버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이제 거기다 apply를 하면 거기서 다섯 가지 분야를 보세요. 그래서 하나는 이 기업의 뭐 지배 구조가 얼마나 투명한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, 두 번째는 임직원들한테 정당한 임금을 주고 어느 정도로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어느 정도로 투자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, 세 번째는 어, 고객, 고객들한테 이거를 꼭 필요로 하는 고객들한테 이거, 이 물건이 가고 있는지, 예, 그리고 네 번째가 환경적인 요소를 보거든요. 어, 이 제품이 만들어졌을 때 환경을 얼마나, 어, 잘 케어하고 있는지를 보고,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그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봐요. 이 업체가 지역에다가 얼마나 기부를 하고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느냐, 그렇게 해서 봐가지고요. 이백 점 만점에 팔십 점을 맞으면 이제 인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닥터, 그걸 이 년에 한 번씩 해요. 그래서 닥터브로너스가 제일 처음에는 백사십 몇 점을 받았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년 후에 백칠십칠 점 팔을 얻었는데, 그게 지금 거기에 약 이천팔백 업체가 인증을 받았어요. 육십 개국에.
근데 거기에서 가장 세 번째로 높은 점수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시고 되게 좋아하시는 파타고니아? 그래서 거기 들어가 있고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소카도 인증을 받았어요. 어, 약간 솔직히 사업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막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막 돈 벌려면 똥 빼고 다 팔아야 된다. <laughs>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뭐든지 다 팔아야 된다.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런 브랜드를 봤을 때 저희는 우선 닥터브로너스에서 너무 길이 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봤을 때 어, 원료가 막 좀 너무 안 좋고 화학 제품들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이게 안 들어가야 되는 걸 아는데 라고 하면 할 수가 없고요. 뭐 우리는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데 동물 실험을 해야 되네? 그럼 또 할 수가 없고, 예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희가 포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. 근데 사실 그리고 저희가 포기를 해서 그게 다른 수입사에 넘어가서 그게 또 마침 트렌드에 부합이 되고, 그리고 원가는 굉장히 싸기 때문에 마진은 막 많이 남고, 그래서 다른 분들이 저는 정말 강남에서 막 빌딩 막 이렇게 쌓아 올리는 것도 <laughs> 봤어요. 막 어쨌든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자 하는 그 신념을 그대로 가야 됐기 때문에 저희가 포기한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